창세기 1장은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했느냐, 창조 진화 얘기가 아닙니다. 섭리의 시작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섭리는 뭐냐? 이 창조한 모든 세계를 인간에게 그 다스림을 위임했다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으로 창조했기 때문에. 이 다스림의 위임이 그렇게 사랑의 본성이에요. 하나님이 자기가 창조해서 자기 혼자서 다 누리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이 창조 세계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스스로 기뻐해서 섬기는 이 섬김이 될 때 하나님과 온 피조 세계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거죠. 이 성경의 다스림은 정복과 통제가 아니라 너의 모든 가능성이 피어나도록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섬겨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가 될 때 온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과 아름다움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그것을 창세기 1장에서 인간 창조에서 26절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어 바다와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이게 blueprint예요. 28절에 그렇게 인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복을 주시고 이르시되 생육 번성 충만 정복하라. 바다와 하늘과 땅의 모든 걸 다스리라. 그리고 위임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다스림이 어떻게 해서 인간은 이렇게 다스림을 위임받을 수 있을까? 그 비밀이 가운데 27절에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다시 말해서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관계적인 존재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랬으니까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가 완전히 하나 되는 그 관계성 속에 있으니까요. 이 남자와 여자가 서로 다른데 온전히 하나 될 수 있는 이 관계가 온 우주 창조와 관계의 비밀이 되는 것이에요. 이것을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에 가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합니다. 이거를 무슨 뭐 싫은데 억지로 복종해라 이런 얘기 아닙니다. 너무 기뻐서, 그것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남편이 죽자고 해도 그 남편과 함께 죽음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언제 그렇게 되죠? 아내가 가장 행복할 때, 그 남편의 사랑이 가장 행복할 때. 그러면 남편은 어떻게 아내에게 그런 사랑을 줄 수 있습니까? 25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남편이 아내에게 자신을 줄 때 아내는 비로소 남편의 사랑을 느낍니다. 그래서 아내는 남편에게 사랑을 받을 때 자유하고 아름답고 건강해지고, 남편은 아내의 존경을 받을 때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어집니다. 세상의 모든 남자가 그 아내를 다 아름답다고 해도 남편이 사랑하지 않으면 그 아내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여자가 뭐 좋다고 해도 그 아내가 인정하지 않는 남편은 뒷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결론에 이렇게 말하죠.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리스도와 교회는 모든 관계의 본이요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남편이 자기를 줌, 그 남편을 주께 복종하듯 복종하는 아내, 이 호환 관계성 속에 창조의 모든 비밀이 들어있고, 인간이 그러한 사랑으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주를 완성하여 이 우주 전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